자, 드디어 도착.
도착. 자, 드디어 빙하를 만나러 왔습니다.
드디어. 자, 어디에 있다는 거야, 빙하가?
자, 자, 아직.
아, 저기 눈밖에 안 보이는데 저게 빙하는 아니지?
자, 조금만 보고 놀라지 마세요.
뭐야?
알레취 빙하!
와! 와!
뭐야, 뭔데?
대박!
저렇게 리액션 안 하는 사람인데.
와! 아, 이게 빙하? 여기가 이제 알프스 심장인 알레취 빙하를 직접 감상할 수 있는 전망대 무스플로입니다.
와.
와, 어마무시하게 크다.
길이가 저기보다 이십삼 킬로미터.
여긴 다 씨지 같다.
실제로 가서 보셔야 돼요. 실제로 가서 보시면
와, 나는 이게 보고도 안 믿겨.
와,
아니, 씨지 같아. 크로마키에다가 뭐 배경 써놓은 것 같아.
저게 원래는 이렇게 물이 흘러야 되는 게 언 거 아니야?
물, 그렇죠. 지금 저 빙하 밑에는 물이 흐르고 있어요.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 우리 눈으로는 확인할 수 없지만 음. 밑에 물이 흐르기 때문에 서서히 모양이 조금씩 바뀐대요. 와, 진짜 신기하다.
그러니까 그게 흐르면서 얼고 막 이러면서 사이즈.
얼고 해서 모양이 계속 조금씩 변한대요.
와.
와, 진짜 도로 같다, 꼭.
신기하다. 이 벤치가 스위스에서는 view가 최고라는 뜻이래요.
어. 아, 앉아서 이 절경을 감상해도 되는 곳이다.
네. 그러니까 딱 봐봐요. 빙하를 한눈에 다 들어오잖아요.
야.
와, 기가 막히죠. 형, 지금 이렇게 봐도 엄청 크잖아요, 빙하가.
어. 아니, 딱 봐도 어마어마해 보여.
네. 이게 백 년 뒤면 사라진대요. 이제 없어지. 이제
아이고.
안 돼.
없어지. 그런데 그러기 전에 우리가 더 이 빙하를 지키도록 열심히 노력해야죠. 음. 왜냐하면 후손들도 와서 또 봐야 되잖아요.
그니까.
네.
그래도 그 전에 봤다, 한번.
와, 근데 진짜 절경이다.
야, 고맙다. 죽기 전에 이런 거 보게 해줘갖고.
<laughs> 형, 더 좋은 거 많이 봐야 되잖아요. <laughs> 네. 그렇지. <laughs> 어때요? 빙하 솔직히 어렵게 볼 줄 알았는데 힘들게 볼 줄 알았는데 어때요?
응.
형이 딱 느꼈을 때 어때요?
딱 좋지. 이, 이 정도면 뭐 산책이지.
산책이죠. 산...
어, 트레킹이 아니고. 이건 인심껏.
그러니까 야, 이게 진짜 산책 길에 빙하를 본다.
음, 진짜 편안하게 빙하를 구경할 수 있는 코스네.
야, 너무 좋아.
음.
아, 진짜 힐링이다.